안녕하세요. 요가선생 기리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밤새 굳어있던 근육들을 가벼운 움직임으로 하나 둘 깨워보세요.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주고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해봅니다. 무릎 꿇은 자세로 시작해볼게요. 양 무릎 정강이 발등 바닥, 엉덩이를 뒤꿈치 사이에 편안하게 내려놓을게요. 엉덩이 들썩들썩 편안한 자세를 만들고 허리를 바로 세웁니다. 자, 양손 가슴 앞에서 합장, 두 눈을 감고 잠시 호흡을 느껴보세요. 호흡은 코로 마시고 코로 내쉽니다. 숨을 서서히 들이마시면서 가슴을 확장시키고 서서히 내쉬면서 몸의 긴장을 풀어냅니다. 자, 호흡을 계속 이어가면서 몸의 감각에도 의식을 집중해 보세요. 손바닥끼리 서로 맞닿아 있어서 따뜻한 기운을 느낍니다. 그리고 바닥에 닿아 있는 발등, 정강이를 느껴보고 뒤꿈치에 묵직하게 올려놓은 엉덩이도 한번 느껴보세요. 자, 그리고 꼬리뼈에서부터 허리, 그다음에 흉추, 경추를 통해서 정수리까지 척추 전체를 느껴보세요. 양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어깨는 긴장을 툭 풀어냅니다. 자, 그렇게 앉아있는 자세에서 호흡을 여러 차례 이어가면서 몸의 감각에도 의식을 집중할 수 있도록 동작을 이어가는 동안에도 몸에서 일어나는 세밀한 감각들을 자세히 관찰해 보세요. 자, 눈을 뜨고 손을 허벅지 옆으로 떨어뜨립니다. 자, 어깨를 크게 한번 바깥으로 회전하면서 어깨 긴장 풀어내고 몸의 긴장도 풀어냅니다.
자, 천천히 마시면서 양 손끝을 양옆으로 원을 그리듯 그리고 하늘로 뻗어냅니다. 시선 손끝 바라볼게요. 합장한 손 가슴으로 내쉬면서 천천히 가지고 내려오고 두 번 더 반복합니다. 양손 엉덩이 옆에서 마시면서 원을 그리듯 크게 펼쳐서 하늘로 합장, 손끝 바라봤다가 내쉬며 가슴으로 가지고 옵니다. 한 번 더 마시는 호흡, 가슴을 활짝 손끝을 길게 뻗어 양손 머리 위로 합장, 손끝 바라봤다가 내쉬면서 합장한 손 가슴으로 가지고 내려옵니다. 고요하게 호흡을 다시 가라앉히고 어깨 긴장을 툭 풀어냅니다. 자, 손을 바닥을 짚고 양 발끝을 세워서 엉덩이 뒤꿈치에 다시 내리고 무릎을 가지런히 붙여보세요. 자, 발끝을 세운 자세에서 방금 동작 반복해 볼게요. 마시면서 양손 양옆으로 펼쳤다가 하늘로 합장, 손끝 바라보고 내쉬면서 합장한 손 가슴으로 고요하게 움직임을 이어가세요. 마시는 호흡, 양팔을 옆으로 그리고 하늘로 뻗었다가 내쉬며 합장한 손 가슴, 한 번 더 마시는 호흡, 가슴을 활짝 열어낼게요. 길게 뻗었다가 내쉬며 가슴으로 내려옵니다. 양손 앞쪽 바닥 짚고 down dog으로 이어갈게요. 손가락 하나하나 최대한 확장시키고 한 발 한 발 조금 뒤로 보내서 바른 골반 넓이, 머리 바닥으로 툭 떨어뜨리고 자, 마시는 호흡에 양 뒤꿈치를 높이 발가락 하나하나 지지하고 엉덩이는 하늘로 쭉 밀어내세요. 내쉬며 바닥으로 뒤꿈치를 내려놓고 두 번 더 반복. 마시며 양 뒤꿈치를 높이 골반 방향으로 쭉 밀어내세요. 내쉬며 바닥으로 뒤꿈치 내려놓고 한 번 더 반복. 마시는 호흡, 양 뒤꿈치 높이 내쉬며 내려놓습니다. 자세 유지하고 down dog 호흡 세 번 이어갑니다. 들숨을 느끼고 날숨을 느껴보세요. 원. 자, 손바닥에서부터 꼬리뼈 방향으로 쭉 밀어냅니다. 투, 쓰리. 자, 손 사이 바라보고 한 발 한 발 손 뒤에 바른 골반 넓이로 내려놓고 자, 마시면서 고개를 들어 가슴을 앞으로 쭉 밀어내세요. 척추를 뻗어내듯 내쉬며 상체를 다리와 가깝게 가볍게 내려가세요. 다시 마시면서 아르다 우타나 아사나 고개를 들어주고 내쉬며 상체 다리 쪽으로 우타나 아사나, 마시면서 아르다 우타나 아사나, 내쉬면서 다리 오른쪽 가까이 상체를 숙여 내려가 볼게요. 다시 마시면서 정면에서 아르다 우타나 아사나 척추를 앞으로 쭉 뻗어냈다가 내쉬며 왼쪽으로 상체를 기울이고 발은 따라오지 않습니다. 가볍게 내려가세요. 마시면서 정면에서 아르다 우타나 아사나, 내쉬며 우타나 아사나 상체 깊숙하게 내려갔다가 마시며 등을 동그랗게 말아 일으켜 선자세로 올라옵니다. 내쉬면서 어깨를 크게 회전해서 어깨 긴장 한번 풀어내고, 자, 발을 골반 넓이로 정렬한 채 양손 허벅지 옆에 떨어뜨립니다. 원 그리기 들어갈게요. 마시면서 양팔을 옆으로 크게 펼쳐 하늘로 합장, 손끝 바라보고 길게 뻗어내세요. 내쉬며 합장한 손 가슴으로 가지고 내려옵니다. 두 번 더 반복. 마시면서 크게 펼쳐 가슴을 활짝, 그리고 손끝 길게 내쉬며 합장한 손 가슴. 한 번 더 마시는 호흡에 길게 뻗어낼게요. 척추 하나하나 끌어올립니다. 내쉬며 합장한 손 가슴으로 가지고 내려오고 양손 허벅지 옆으로 떨어뜨려서 자, 오른손 길게 사선으로 뻗어내고 어깨는 툭 떨어뜨리세요. 왼손 머리 위 터치, 한 호흡 마셨다가 내쉬며 고개 왼쪽으로 기울이고 자, 자세를 유지한 채 고요하게 호흡을 이어가면서 자극에 의식을 집중합니다. 자, 오른손 힘 빼고 멀리 뻗어내서 손끝부터 자, 어깨 그리고 목선을 타고 정수리까지 길게 만들어 보세요. 들숨을 깊게, 날숨을 길게. 자, 호흡을 조금 더 여유롭게 가져갑니다. 자, 왼손 내리고 어깨 한번 크게 회전해서 어깨 긴장을 낮춰주고 반대편 왼손을 옆으로 길게 뻗어서 힘은 빼고 어깨를 조금 더 바닥 쪽으로 떨어뜨리세요. 오른손 머리 위 한 호흡 마셨다가 내쉬며 오른쪽으로 머리를 기울입니다. 지그시 당겨낼게요. 왼손에서부터 어깨, 그리고 어깨를 바닥으로 조금 더 눌러내면서 정수리는 반대 방향으로 천천히 늘려줍니다. 감각을 느끼고 지그시 늘려내는 느낌으로 들숨과 날숨을 충분히 만들어 가세요.
자, 오른손 내리고 양손 머리 뒤에서 깍지를 끼고 자, 가슴을 활짝 열어볼게요. 사십오 도 방향으로 밀어내고 깍지 낀 손 단단하게 팔꿈치를 양옆으로 자, 천천히 얼굴을 하늘 방향으로 마시면서 들어올리고 자, 하늘 바라본 채 호흡 세 번 이어갈게요. 자, 턱을 쭉 밀어보세요. 원, 그리고 가슴을 앞으로 밀어내면서 팔꿈치도 조금 더 확장시키고 투, 들숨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갈 수 있도록 자, 턱을 조금 더 밀어냅니다. 팔꿈치 열어내고 쓰리, 얼굴 정면 돌아오고 양손 깍지 낀 채로 기지개 펴듯 손바닥을 하늘로 그리고 팔을 쭉 뻗어냅니다. 자, 자세 멈추고 호흡 이어갈게요. 숨을 잘 느껴보세요. 특히 들숨을 서서히 깊게 만들어냈다가 날숨 급하지 않게 길게 내쉽니다. 원, 자, 쭉쭉 뻗어보세요. 기지개 펴듯. 투, 여유되면 팔을 쭉 뻗어서 귀 뒤로 멀리. 쓰리, 깍지 풀어서 원 그리듯 천천히 내려와 양손 허벅지 옆으로. 자, 마시면서 어깨를 크게 회전. 내쉬면서 내려놓습니다. 자, 발 골반 넓이 그대로 유지하고 양손 허리, 오른손 머리 위 길게 뻗어 만세하듯 한 호흡 마셨다가 내쉬며 왼쪽으로 기울여 낼게요. 골반 오른쪽으로 밀어내고 자세 만들고 호흡 세 번 이어갑니다. 자, 오른손끝 길게 뻗어낼게요. 원, 골반은 반대로 오른쪽으로 조금 더 밀어냅니다. 투, 양 발바닥 뿌리처럼 단단하게 만들고 손끝 조금 더 멀리. 쓰리, 마시며 제자리 오른손끝 길게 뻗어냈다가 내쉬며 내려옵니다. 오른손 허리에 얹고 반대편 마시면서 왼손 기지개 펴듯 길게 내쉬며 오른쪽으로 기울입니다. 골반은 왼쪽으로 밀어낼게요. 호흡 세 번. 자, 숨이 급하지 않게. 원, 호흡을 느끼면서 몸을 더 길게 만들어요. 투, 골반 왼쪽, 왼손끝 오른쪽으로 더 멀리. 쓰리, 마시며 왼손 하늘로 길게 뻗었다가 내쉬며 돌아옵니다. 발을 가지런히 붙여볼게요. 엄지발 뒤꿈치를 모아주고 비냐사 이어가 볼게요. 마시는 호흡에 양손 머리로 길게 뻗어 합장, 손끝 바라봤다가 내쉬며 상체 숙입니다. 손바닥으로 터치, 우타나 아사나, 상체 다리와 가깝게. 마시면서 head up 아르다 우타나 아사나, 척추를 쭉 뻗어내세요. 내쉬며 오른발만 뒤로 보내서 발끝 세우고 무릎바닥. 마시며 상체 일으켜 양손 머리로 합장 길게 뻗어 손끝 바라보고 내쉬며 양손바닥 왼발 뒤로 down dog을 만들어줍니다. Down dog 자세 만들고 호흡 세 번. 자, 머리는 바닥으로 툭 떨어뜨리고 무릎 사이 멀리 한 점 바라보세요. One. 자, 온몸을 확장시키듯 늘려줍니다. Two. Three. 손 사이로 걸어가서 발을 가지런히 모아줍니다. 마시며 손끝 세워 head up 아르다 우타나 아사나. 내쉬면서 상체 숙여 내려갑니다. 우타나 아사나 다리와 가깝게. 마시며 상체 일으켜 세워 양손 머리로 합장 손끝 바라보고 내쉬며 사마시티히 손 허벅지 옆으로 편안하게 떨어뜨렸다가 반대편 마시면서 hands up 손끝 바라보고 길게 늘려보세요. 내쉬며 상체 숙여 내려갑니다. 우타나 아사나. 마시면서 head up 아르다 우타나 아사나. 내쉬며 왼발 뒤로 무릎바닥. 마시면서 양손 머리로 합장 손끝 바라보고 내쉬면서 양손 바닥 오른발 뒤로 down dog 머리 떨어뜨리고 호흡 세 번. 자, 손바닥 활짝 펼쳐냅니다. One. 자, 발바닥도 지그시 눌러내고 two. 무게중심을 골반 꼬리뼈 방향으로 쭉 끌어올립니다. Three. 손 사이로 걸어가 발을 가지런히 모아 마시면서 head up 아르다 우타나 아사나 가슴을 쭉 밀어보세요. 내쉬며 상체 숙여 우타나 아사나. 마시며 상체 일으켜 올라옵니다. Hands up 손끝 바라보고 내쉬며 사마시티히. 가볍게 호흡 조절하면서 자리에 천천히 앉고 바닥에 누워볼게요. 양무릎 가슴 가까이 무릎을 좌우로 왔다 갔다 흔들어 골반 바닥에 마사지하듯 움직여 허리 긴장을 풀어내고 자, 멈춥니다. 한 발 한 발 길게 뻗어서 발은 골반보다 넓게 발끝에 힘을 툭 풀어서 자, 고개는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 목 어깨의 긴장도 풀어냅니다.
자, 멈추고 손은 길게 뻗어서 골반 옆으로 손바닥이 하늘을 향하고 불편한 곳이 있으면 몸을 들썩들썩 가장 편안한 자세를 만들어 두 눈을 감아보세요. 자, 몸을 묵직하게 온몸의 힘을 다 빼고 편안한 상태로 휴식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긴장을 모두 풀고 가능하다면 오 분 이상 사바사나 이어갑니다. 오늘도 요가 선생과 함께하는 건강한 하루, 나마스테.